이번에 보여드릴 거는 A급 센존하고 오돌도돌한 이런 메탈이 들어간 반짝이하고 합사된 실로 뜬 옷인데요. 이 실 되게 가볍고 부드럽고 좀 시원한 느낌이 들어서 좋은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기왕이면 실을 좀 보고 선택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서 찍고 있습니다. 주름도 없고요. 그러니까 A급 센존이 되게 가벼우면서 좀 시원하다고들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근데 대바늘로 뜨면 사실 좀 힘이 없어서 이렇게 반짝이라든지 좀 특수사 실을 한 가닥 섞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제가 이건 아마 3mm로 떴던 것 같은데 이런 느낌입니다. 좀 하늘하늘한 맛도 있고 이제 반짝이 실을 섞었기 때문에 늘어짐도 덜하고요. 참고해서 실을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색상 보여드릴게요. 지금 없는 색이 있을 수도 있는데.